형제 자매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형제 자매님들과 함께 교제할 주제는 그리스도인의 재물관입니다. 각자의 재물에 대한 태도를 살펴봄으로써 현재 우리의 믿음과 또 신앙의 상태를 점검해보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6장 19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마태복음 6장 19절부터 24절까지 말씀을 읽고 함께 교제 나누겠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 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사람들의 삶의 헌장이라고 할 수 있는 이른바 산상수훈을 선포하시면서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갖추어야 할 삶의 양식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그중 중요하게 다루셨던 주제 중에 하나가 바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갖추어야 할 바른 재물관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먼저 19절 말씀을 보면 보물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보물이란 단어가 여러 가지를 의미할 수 있겠지만 24절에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는 이 말씀의 문맥에 비추어 보면 이 보물이 바로 재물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백성들을 향해서 너희의 재물을 이 땅에 쌓아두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아무리 수고하고 노력함으로 이 땅에 재물을 쌓은들 그것은 마치 밑빠진 독에 물을 붓는 것과 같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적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한다는 말이 바로 이러한 의미입니다. 우리가 장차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 우리가 그토록 열심히 이 땅에서 쌓았던 재물은 아무 가치가 없다는 것을 생각하면 이 말씀의 의미가 쉽게 이해되시리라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향해서 너희를 위해 재물을 하늘에 쌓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안전하고 가치 있는 일이기 때문이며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사용한 재물에 대해서 반드시 기억하시고 갚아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우리의 이 얼굴에 있는 이 눈을 통해서는 우리의 재물이 하늘에 쌓이는 것을 볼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믿음을 통해 우리의 재물을 하나님의 일에 드릴 수 있고 우리 마음에 있는 믿음의 눈을 통해서 우리의 재물이 하늘에 쌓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늘에 이 재물을 쌓는 일은 믿음의 문제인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21절에 상당히 의미심장한 말씀을 하십니다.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재물에 대한 우리의 태도가 현재 우리의 마음과 관심사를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어떤 그리스도인이 하늘의 것들을 말하면서도 이 땅에 재물을 쌓는 것에 계속적으로 관심을 보인다면 그 사람은 현재 하늘이 아니라 이 땅의 것들을 소망하고 바라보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반면 어떤 그리스도인이 자신의 재물을 하나님의 일들에 투자하고 있다면 그 사람의 마음은 현재 하늘의 것들을 바라고 소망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우리는 재물에 대한 우리의 태도를 통해서 현재 우리의 믿음과 신앙의 상태를 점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하신 이후에 예수님께서는 갑자기 화제를 돌리셔서 22절과 23절에 이 눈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 우리의 재물을 바라보는 이 관점과 우리의 신앙은 밀접한 관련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우리 몸에서 이 눈은 이 시각 정보를 뇌에 제공하는 역할을 합니다. 단순히 보는 것뿐만 아니라 그와 동시에 보는 것을 통해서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에 대한 정보도 바로 뇌에 제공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앞을 못 보는 사람들이 행동에 제약을 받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이 눈이 온전하면, 밝으면, 또 시력이 좋으면 이 뇌가 바른 시각 정보에 의해서 몸의 방향을 바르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행동의 방향을 바르게 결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의 이 눈이 온전하지 못하면, 또 어두우면, 시력이 좋지 못하면 뇌가 몸의 방향을 바르게 제어할 수 없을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행동의 이 방향을 바르게 결정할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눈은 이 재물에 대한 분별력을 의미합니다. 바로 재물을 대하는 각자의 관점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따라서 어떤 그리스도인이 재물을 바라보는 관점, 이 분별력이 온전할 때 그 사람은 그가 가지고 있는 이 재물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야 할지 바르게 결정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 그 사람은 하늘에 자신을 위한 보물을 쌓아갈 것입니다. 반대로 어떤 그리스도인이 재물을 바라보는 관점, 이 분별력이 어두우면 우리가 종종 돈에 눈이 멀었다는 이러한 표현도 자주 합니다만, 그러한 사람들은 자신의 재물을 어떻게 사용해야 할지 그 방향 감각을 상실하고 잘못된 결정을 내리게 될 것입니다. 그 결과 그 사람은 이 땅에 자신을 위한 보물을 쌓아갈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눈에 대한 이 말씀은 바로 이러한 의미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섬기려는 이 사람들에게 24절의 말씀을 통해서 결정타를 날리십니다. 다 같이 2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우리는 먼저 이 말씀에서 재물에 대한 중요한 속성을 하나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이 땅에서 재물이 가지고 있는 위력과 영향력입니다. 예수님께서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말씀하셨는데, 이 말은 이 땅에서 이 재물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과 견줄 수 있을 정도로 막강한 영향력을 지니고 있다는 말도 됩니다. 이 땅에서 재물이 가진 위력과 영향력이 너무나 크다 보니 오늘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이 소위 재물의 노예가 되어서 재물이라고 하는 신을 섬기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혹 믿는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도 하나님과 재물을 함께 섬기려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두 주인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단언하십니다. 우리는 결코 이 땅의 재물을 탐하면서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없습니다. 다른 말로 바꾸어 말하면 현재 어떤 그리스도인이 그의 마음 가운데 부자가 되려는 이 강한 욕망이 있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가장 나쁜 조건을 스스로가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혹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나는 재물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겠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 특별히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29절의 말씀을 깊이 묵상할 필요가 있습니다. 29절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들에 있는 이 백합화는 옷을 위해서 수고하지도 않고 또 실을 뽑지도 않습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친히 입히심으로 실로 아름다운 자태를 뽐냅니다. 예수님께서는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들의 백합화를 따라가지 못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이 무슨 의미일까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솔로몬과 같은 부자가 없었습니다. 따라서 솔로몬의 모든 영광이 의미하는 것은 이 땅에서 부자로서의 영광을 말하는 것입니다. 비록 솔로몬이 이 땅에서 가장 큰 부자로서의 영광을 누렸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주인이 되시고 친히 기르시고 기르시고 입히시는 들의 백합화의 영광에 비할 바 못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제 아무리 부자가 되고 부유한 인생의 길을 걸으며 부자로서의 이 영광을 누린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친히 주인이 되시고 인도하시고 갈 길을 정해주시고 그 삶에 관여하시고 먹이시고 입히시는 그 인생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죠. 자신의 부유함을 즐기며 사는 삶보다 하나님이 인생의 주인이 되셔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훨씬 더 가치 있고 영광스러운 삶인 것입니다. 이제 디모데전서 6장 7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7절부터 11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여기 나와 있는 말씀처럼 빈손으로 와서 빈손으로 가게 마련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절대적인 진리를 깨닫고 인정하게 될 때 우리의 재물관이 비로소 올바른 위치에 서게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이 재물관이 흔들리는 이유는 바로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한다는 이 근본적인 진리를 받아들이지 않고 인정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이 진리를 인정하는 그리스도인은 이 땅에서 욕심부리지 않고 다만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다는 것에 감사하고 만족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빈손으로 와서 빈손으로 간다는 이 근본적인 진리를 받아들이지 않고 이 땅에서 더욱 부를 쌓고자 결심하게 될 때 그러한 사람들에게는 시험이 찾아오게 마련입니다. 어떻게 하면 일하지 않으면서도 한 번에 많은 부를 쌓을 수 있을까 하는 이러한 생각 아래 속임수, 주식, 부동산 투기와 같은 부도덕적인 것에 의지하고픈 이러한 유혹에 빠지게 되고 그의 도덕적인 감각이 무뎌지며 그가 알고 있는 성경 말씀이 그의 삶에서 거부됩니다. 사탄은 이러한 올무를 통해서 그 그리스도인을 허영심 많고 탐욕스러우며 파렴치한 사람으로 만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그 사람의 삶에 역사하지 못하도록 방해합니다. 사도 바울이 살았던 당시에도 돈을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그들의 모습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것을 탐내는 자들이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사도 바울이 살았던 당시 돈을 사랑했던 그리스도인들은 그들에게 다가온 여러 시험으로 인해서 믿음에서 떠나는 일들이 있었고 그들의 양심을 찌르는 많은 근심으로 인해서 그들은 괴로워했습니다. 이것은 실로 그리스도의 몸이요 또 하늘의 이 시민권을 가진 그리스도인으로서 아름답지 못한 모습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재물에 대한 우리의 태도를 통해서 우리는 현재 우리의 믿음과 신앙의 상태를 점검할 수 있습니다. 나의 관심사는 과연 어디에 있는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스스로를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는 빈손으로 와서 빈손으로 갑니다. 형제 자매님들, 이 절대적인 진리를 내가 정말로 믿고 인정하고 있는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한 주도 평안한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